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에서는 유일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직접 관리한 단독 매물 더 올뉴 지팔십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기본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에 육백육십만 원 더 비싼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엄청난 성능을 발휘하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옵션 또한 천사백만 원 상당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 전자식 사륜구동과 함께 컨비니언스 패키지, 이십 인치 휠과 함께 전자 서스펜션과 함께 시그니처 셀렉션 투, 거기에 고객님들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파퓰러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하이테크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트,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함께 이 열 컴포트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옵션 또한 출중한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옵션뿐 아니라 실내 또한 너무나도 근사한, 최근에 하바나 브라운 인테리어 많이 소개되었었는데 오늘은 그보다 조금 더 밝은 새들 브라운 인테리어 준비해 봤습니다. 이 또한 너무나도 근사한 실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요즘같이 날씨 좋을 때 즐거운 드라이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내 영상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증 또한 무려 이십일 년에 등록된 차량으로서 이십육 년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보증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서 중고 차량이지만 고장 수리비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신차가가 칠천만 원 초중반 됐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가성비 좋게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가성비 좋은 금액대와 더불어 고객님 조금이나마 아끼실 수 있도록 불필요한 수수료 등등 받지 않고 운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집 앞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해주시는 홈서비스 진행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거리 멀어서 고민이신 분들 편하게 홈서비스 해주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에 보인 차량 성능지 뒷면 성능 고지자와 함께 사원증 꼭 실차주 확인하시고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블랙바디의 더 올뉴 지팔십 준비해 봤습니다. 차서방 채널에서 소개하는 모든 차량 직접 매입하고 직접 관리한 실차주 실매물 차량만 소개한다는 점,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끝번호 오칠칠공 기억하셨다가 상담 주실 때 말씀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등록증과 함께 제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백이십팔 도에 오칠칠공 확인되시죠? 무려 이십일 년 이월 등록된 이십일 년식 차량으로서 내년 이십육 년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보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중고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일반 부품이 넉넉하게 남아있다는 것은 고객님들 차후에 가장 도움이 되는 부분, 크게 고장 수리비 걱정 없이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 말씀드릴 수 있고, 삼천사백칠십 씨의 육 기통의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 준비해봤습니다. 삼백팔십 마력 팔 단 미션에 적용된 공식 연비 팔 점 사 정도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엔진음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직접 보고 나서 고객님들께 전달하는 것과 서류상으로만 토대로 전달받는 것은 엄연히 다르잖아요. 이런 부분들 잘 고려하셔가지고 꼭 실차주분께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외관 본닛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으로 보시겠지만 저는 실매물 가까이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십니다. 전반부 하나부까지도 자신있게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물론 중고차이다 보니까 미세한 사용감도 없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깔끔한 관리 상태라는 거 고객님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전방 카메라 확인되시죠? 대형차 같은 경우는 본닛이 길기 때문에 좁은 골목 빠져나갈 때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하지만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편하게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을 말씀드릴 수 있고, 기본적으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가능하죠. 속도 유지, 차선 유지, 차간 유지 가능하고 내비게이션 연동 가능하기 때문에 카메라 자동 인식해서 자동 감속해주고 곡선까지 자동 감속해주는 똑똑한 스마트 크루즈 기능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론 전방 충돌 보조 기능까지 준비되어 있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기본적으로 시인성이 너무 좋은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죠. 거기에 백육십만 원 상당의 전자계기판과 묶여있는 하이테크 패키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하이 빔 보조 기능까지 갖춰진 차량입니다. 상대방 눈부심을 최소화할 수 있는 하이 빔을 높낮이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똑똑한 하이 빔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헤드램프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십 인치 휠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 들어가 있죠. 관리 상태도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고요. 이런 부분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은요, 전륜의 브레이크 패드가 조금 더 성능이 뛰어난 포피 모노블럭 브레이크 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고, 타이어 트레드 아쉽지만 교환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면 유리 포함해서 측면까지 짙은 농도의 썬팅 확인되시고요. 측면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죠. 후측방 경보 시스템뿐 아니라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인데다가 안전하게 하차하실 수 있도록 안전 하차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컨비니언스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고스트 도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죠. 최고급 대형 세단에서만 보여줄 수 있다는 고스트 도어까지 장착 잘 되어 있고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되십니다.
뒤쪽도 작동 잘 되고 있죠. 실내 살짝 보여드리면 너무나도 근사하죠. 실내 영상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아쉽지만 교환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뒤쪽 보시면 디스크 패드가 앞쪽과 틀리죠. 앞쪽에 성능이 뛰어난 브레이크 패드가 들어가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 후방 감지기뿐 아니라 후방 충돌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앞뒤 옆 뒤까지 사방 팔방 모두 안전사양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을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편의사양 옵션은 선택적으로 구매하시지만 이런 안전사양 옵션은 필수적으로 가장 많은 걸 구매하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안전사양으로 인해서 사고를 한두 번만 예방해줘도 고객님들 건강 챙기시고 시간 아끼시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아이들과 부모님 함께 오래오래 안전하게 운행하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전자식 사륜구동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죠. 대형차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전자식 사륜은 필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계절 안전운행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확인되시고요. 트렁크 공간 또한 꽤나 넓은 공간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물건 싣고 내려가는 부분 깔끔한 관리 상태, 버튼 하나로 남녀노소 힘들이지 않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스마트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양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만 계셔도 자동으로 뚜껑이 열리는 똑똑한 스마트 기능으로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트렁크가 준비되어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깔끔하죠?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반대쪽과 비슷하게 아쉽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측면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뒤쪽 살짝의 상품화 작업하면서 붓터치 살짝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으로 잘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붓터치라는 거 고객님들 그런 부분들 조금씩만 이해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앞쪽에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깔끔하죠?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게 교환을 하셔야 된다는 점. 타이어 트레드는 아쉽지만 휠 상태 너무 좋고 외관 상태 좋은 더 올뉴 지팔십 차량입니다. 사이드 puddle lamp를 통한 멋스러운 제네시스 로고까지 밝혀주고 있는 차량이죠. 안쪽으로 보시면 기본적으로 메모리 시트 확인되시고요. 도어 트림에서부터 보이시겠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삼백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셀렉션 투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새들 브라운 색감과 함께 너무나 근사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레이와 듄 베이지 투톤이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고객님들 쉽게 그냥 케이나인의 새들 브라운 색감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얼 우드와 함께 이런 부분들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버튼들 까짐없이 깨끗한 모습, 아래쪽 보시면 은은하게 밝혀주는 ambient light까지 그야말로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 아닐까 싶습니다. 전동 시트 보시면 고스트 도어와 함께 convenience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스트레칭 모드 포함해서 다기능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칭 모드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 장거리 운행하시더라도 조금이나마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리 상태 또한 주름 한 점도 없을 정도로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 이런 부분에서 알 수 있는 겁니다. 고객님들 너무나도 깔끔한 관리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색감 너무 좋죠. 색감뿐 아니라 나파 가죽과 함께 프라임 적용된 이런 퀄팅까지 적용되었기 때문에 인테리어 좋죠, 질감 좋죠, 색감 좋죠. 너무나도 근사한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는 지팔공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려도 아깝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자 파킹과 함께 각종 버튼들과 함께 차선 이탈 버튼 확인되시고 전동 핸들 조향 장치, paddle shift와 함께 이런 부분까지 모두 최고급 마감재 리얼 우드로 되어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connected 확인되시죠? 휴대폰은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합니다. 후면 전동 커튼 확인되시고 앞쪽에 하이패스 카드 넣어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 에스디 카드만 넣으면 된다고 나오죠. 하지만 소모품으로서 에이에스는 안 된다는 점 너그럽게 이해 부탁드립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대화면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죠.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면서 다른 기능까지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아주 깔끔하죠. 특히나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view 통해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기에 오늘 준비한 차량 드라이빙 패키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surround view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특히나 초보자 고객님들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드라이빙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 중에 하나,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저 같은 경우도 간혹 내비게이션보다 헷갈리는 경우가 많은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런 기기 연결 통해서 휴대폰과 연동이 되는 디스플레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반 모드 들어가시면 고급형 육 세대 신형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고 무선 업데이트 가능하다고 되어 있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차량 모드 들어가시면 제가 외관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안전사양이 이 디스플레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구매하시게 되면 한 번쯤은 꼭 인지하셔가지고 가족분들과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비상등 버튼과 함께 스마트 버튼 기본이죠. 터치식 공조기 가능하고 통풍, 열선, 핸들 열선, 공기청정기와 함께 스마트폰 무선 패드, 통합 모드 제어 가능한 매립형 디아이에스, auto hold, 주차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죠.
운전자가 내리지도 못할 정도의 좁은 공간에 주차하실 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주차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다이얼 기어 준비되어 있고 스마트 키 또한 두 개 준비된 모습, 드라이브 모드, 카메라 버튼, 주차 감지기와 함께 이런 부분들 또한 모두 리얼 우드로 되어 있습니다. 모든 마감재가 최고급 마감재, 이런 부분 또한 모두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십니다. 진짜 질감 좋고요. 색감과 함께 삼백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셀렉션 투 옵션 중에서 가장 비싼 이유를 증명하듯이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실내가 아닐까 싶습니다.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차간 유지 포함해서 차선 유지까지 가능한, 차선까지 유지해주는 똑똑한 안전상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깔끔한 관리 상태, 핸들 또한 나파 가죽이라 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부드러운 소재의 핸들 이용하실 수 있고 안쪽에 새들 브라운 색감까지 투톤의 핸들 또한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핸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주행거리 약 칠만 오천 정도 되었죠. 지팔십 차량은요 오 년 십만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보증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이테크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는 전자계기판까지 준비가 되어 있죠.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여러가지 전자계기판 테마 모드가 있습니다. 하루하루 바꿔가면서 기분 좋게 운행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후측방 모니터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뒤쪽에 안 보이는 안전지대 부분을 계기판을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내비의 각종 정보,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유리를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굳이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됨으로써 시야 확보 유지되고 그만큼 사고율이 예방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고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ambient와 함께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 조수석 사이드 시트 상태도 너무 좋죠. 야, 주름도 거의 없을 정도로, 야, 훼손은커녕, 예, 오염도 없고 주름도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한 관리 상태. 영상 촬영하면서도 정말 관리를 잘 하셨구나 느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이런 부분들 안쪽까지도 ambient light와 함께 이런 위에 찐 브라운과 real wood, saddle brown, 이런 대시보드가 정말 고급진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뒷좌석 사이드 커튼 확인되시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ambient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또한 리얼 우드와 함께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사이드 쪽에 보십시오. 주름 한 점도 없을 정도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또한 퀄팅 적용된, piping 적용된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말 고급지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고요. 고객님들 실제로 보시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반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실내가 보여주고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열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사이드 커튼과 함께 후면 전동 커튼, 뒤쪽 armrest와 함께 공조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단 walk-in과 함께 이 구 송풍구, 공조기 버튼 준비되어 있고, 다기능 컨트롤러 보시면 통합 제어, 디알에스까지 뒤쪽에 준비되어 있고 양쪽 열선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면 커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신 것처럼 후면 커튼 또한 새들 브라운 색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모두 일반 부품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을 말씀드릴 수 있고, 상부 헤드라인 또한 새들 브라운 색감의 럭셔리 스웨드 재질, 가장 고급스러운 재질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부까지 띄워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 만나보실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더 올뉴 지팔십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 준비해봤습니다. 이십일 년 이월 등록된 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칠만 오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오 년 십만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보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또한 성능상 단순 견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추가 옵션 천사백만 원 상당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기본적 전자식 사륜 구동과 함께 컨비니언스 패키지, popular 패키지와 함께 이십 인치 휠, 시그니처 셀렉션 투와 함께 전자 서스펜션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칠천삼백삼십만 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만 가성비 좋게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놨으니까요. 가격 먼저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고객님들께 조금이나마 아끼실 수 있도록 불필요한 수수료 등등 받지 않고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 드릴 수가 없지만 제가 직접 운영한 네이버 밴드 매일 여덟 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차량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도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 보시면 허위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항상 좋은 차량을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항상 건강 챙기시고 오늘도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좋은 차량으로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